네, 안녕하세요. 쿵쿵나리입니다. 자, 오늘은 그 특수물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 갑자기 웬 특수, 특수물건, 제, 제 유튜브 듣는 분들은 보면 약간 초급자들이 많아서 어, 특수물건이 조금 어렵게 다가올 수 있는데요. 어, 어렵다고 생각하면 끝이 없어요. 예, 근데 한번 재미삼아 한번 해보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어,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아, 아 작년은 아니고 재작년에 이제 저희 아들 앞으로 해서 제가 아, 작은 산을 하나 사줬는데요. 어, 그것도 이제 특수 물건이었거든요. 이 지분 물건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특수 물건이라고 하면 사실은 이제 단점으로는 대출이 안 된다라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한번 공부를 함에 있어서 내 내공을 채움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어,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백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아, 보시도록 하시죠.
안녕하세요. 쿵쿵나리입니다. 지금 어, 여기 어, 별장에 왔다가 예, 근처에 혹시, 혹시 경매 물건이 나는가 살펴보고 어, 그러다가 뭐 하나 물건을 발견해서 이제 왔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도 뭐 지역을 어디를 해야 될까 이렇게 따로 별도로 고민하지 마시고 본인이 조금 마음에 드는 뭐 어디 놀러를 여행을 가서 그 마, 그 뭐 그 동네가 좀 마음에 들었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뭐 지지옥션이나 팅크옥션이나 이렇게 그 뭐 핸드폰으로 갖다 검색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근처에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괜찮은 물건이 있는지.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집으로 귀가하려고 하다가 별장으로 귀가하려고 하다가 물건이 하나 발견이 돼서 일단 한번 와봤습니다. 뭐 그렇게 멀지는 않아서. 그래서 어, 현장에 이렇게 왔는데 오다가 어, 폐가로 보이는 어, 그런 이제 아까 그 물건을 봤는데요. 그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혹시 뭐 경매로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폐가로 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그래도 등기부등본 이런 거 떼어봐서 그쪽 사람들한테 우편으로 보내도 되잖아요. 네, 우편으로 보내서 어, 이 집을 혹시 나한테 팔 수 있느냐, 뭐 금액 같은 부분을 좀 한번 제시를 해보고 뭐 맞으면 사는 거고 안 맞으면 안 사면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이제 할아버지들이나 할머니들이 사시다가 돌아가셨고 자식들은 이제 그 뭐죠? 예, 뭐 외지에서 다 살다 보니까 도시에서 살다 보니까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뭐 땅도 뭐 큰 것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는 그런 데가 좋죠. 어, 해서 뭐 약간 수리를 해가지고 팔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뭐 무-, 무너뜨리고 그냥 이 빈 터만 해서, 어, 토지만 해서 싸게 팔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어떠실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주변에도 이렇게 보시면, 어, 뭐예요? 어, 주변에도 이렇게 집이 한두 군데씩 있는데 어떤 도시 사람들은 보면 이렇게 막 또 다닥다닥 그 마을이 붙어 있는 것보다는 조금 동네하고 떨어져 있는 데를 또 좋아하기도 해요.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을 또 이용을 하면 이렇게 큰, 큰 집이 아니고 큰 땅이 아니더라도 어, 낙찰을 받거나, 그래서 가격이 싸면 제가 매입을 해서 제가 조금 더 뭐 비싸게 팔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식으로도 우리는 어, 투자를 할 수 있는 그 유연한 사고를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어떤 물건이냐면 요 물건인데, 음, 어떻게 구경은 잘 하셨나요? 어, 요 사건을 그냥 잠깐 설명을 해보면 이제 지분으로 나온 물건이고요. 전체 여섯 명, 소유자가 여섯 명인데 이제 육분의 일, 한 명의 물건으로 이렇게 나온 그 사건입니다. 아, 보통 이렇게, 어, 이런 시골집이라든지 이런 집, 집에 소유자가 여러 명이 있는 거는 거의 대부분이 어, 상속으로 해서 나온 물건들이에요. 그래서 부모님이 이제 갑자기 뭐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이전에 뭔가 이렇게 재산 처리를 해놨으면 모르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집, 집 한 채나 뭐 땅 조금 가지고 있는 분들은 갑자기 돌아가시면 한 삼 개월 내에 뭐 자식들이 상속 포기를 하지 않는 한은, 어, 자동 상속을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도 제가 등기부 등본을 살펴보니까 상속으로 한 여섯 명 자녀들한테 내려온 물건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꼭 왜 우리 미운 오리 새끼 같은 자식들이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자식 한 명이 이제 뭐 신용도에 문제가 생겨서 나온 물건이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거기에 육분의 일, 전체 육분의 일 삼백오십삼 제곱미터, 전체적으로 한 백육 평 정도가 이제 나왔어요. 그러면은 전체 평수는 아, 육백사십이 평이네요. 육백사십이 평 중에 요 육분의 일이 나온 게 백육 평 정도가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물건 지금 이렇게 뭐 이렇게 많이 이제 제가 안 보이게끔 했는데, 요거는 이제 보안 때문에 또는 요즘 그 지지옥션, 탱크옥션 이런 데에 어, 이 채, 채무자들이 전화를 해서 왜 내 이름이 거기에 들어가 있느냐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의의를 많이, 많이 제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역시도 그냥, 어, 좀, 어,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자, 사건을 보면 전체 이제 육분의 일이 나온 지분 물건이고요. 감정가가 한 천구십만 원, 한 천백 정도에 나온 물건이에요. 그래서 많이 이제 가격이 떨어져서 제가, 어, 요 물건도 사실은 이제 뭐 갑자기 저거를 보려고 간 건 아니고, 저의 이제 하나의 주 물건 찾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냥 놀러 갔다가 아니면 어디 갔다가 그 근처에 물건 괜찮은 거 있나 없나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많이 봅니다. 그래서 어, 강원도 별장도 원래는 그 제가 전혀 생판 모르는 곳이었는데, 어, 아이하고 그 놀러 갔다 여행 갔다가 어, 괜찮아서 이렇게 물건 검색하다가 발견해서 낙찰을 받은 거고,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 갖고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는 어, 이게 그냥 왔다 갔다 이게 기름값이 아, 아깝더라고요. 여기 강원도까지 막 두 시간씩 왔다 갔다 하려니까. 그래서 그냥 하나 더 받아야지 해서 물건 검색해서 그 근처에, 예, 하나 받고 또 검색해서 또 하나 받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다섯 개 정도가 생겼고, 뭐 일, 일 처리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다 되고 한 건 정도는 지금 이제 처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여러분들도 그래서 어디 하지 어디 하지 이렇게, 어, 뭐 지역을 갖다 고민하시는 것보다 본인이 잘 알거나 아니면 어디 놀러 갔거나 놀러 갔는데 그 동네가 좀 괜찮거나 뭐 이렇다고 하면 그런 식으로 물건을 검색하는 것도 하나의 큰, 어, 어, 방법이기도 합니다. 하여튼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특수물건이라고 해서 오백만 원으로 시작하는 특수물건이라고 했잖아요. 아까 이제 감정가가 한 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되니까 가격이 유찰이 되면 한 오륙백만 원 갖고 충분히, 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이죠. 그래서 근데도 이제 사실 겁나잖아요. 여기 주의사항에 보면 빨간 글씨로 지분 매각, 입찰회, 농지, 취득자격증명 요런 아이들을, 어, 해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그냥 무조건 패스죠. 아, 저런 것도 너무 어렵다. 아직 내가 하기에는 너무 좀 이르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뭐 물론 이제 생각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어, 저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를 따라하라는 건 아니지만 저, 저도 초보 시절에는 이제 죽어도 많이 했지만 이런 어떤 특수물건들이 너무 한번 해보고 싶은 거야. 실력은 안 되는데. 그래서 예, 금액이 좀 작은 것들을, 어, 낙찰을 이제 몇 개를 받아봤어요. 받아봤는데 그 웬걸 실력이 없으니까 해결을 못 하잖아요. 그죠? 근데도 약간 이제 그 제가 원체 긍정적이라 무슨 생각을 했냐면 뭐 이분의 일이든 저렇게 육분의 일이든 아니면 어떤 물건이든 음, 소유권, 예, 잔금 납부를 하고 소유권 이전이 넘어오면 뭐 결국은 내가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그렇지 온전히 이제 제 것으로 할 수 없어서 그렇지 어, 그 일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 거나 마찬가지, 그러니까 제 거나 마찬가지가 아니라 제 거잖아요. 소유권 이전이 넘어왔으니까. 그죠? 예, 그래서, 어, 그렇게 초보 시절에 아무것도 모를 때 몇 개를 받아놓고 사실상 뭐예요? 처리는 못했죠. 실력이 없으니까 방치해놨다가. 근데 이제 이렇게 경매를 좀 오래 하면서 쌓이다 보니까 이제 내공도 생기잖아요. 그러면서 또 공부도 계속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전에 방치해 놓은 것들을 하나하나 이제 끄집어서 해결을 하는, 어, 이런 이제 <laughs> 어, 어, 상황까지 이제 오게 되고 굉장히 많이 이제 발전을 했죠. 예, 그래서 그랬는데, 이 지금 여기서 빨간 글씨도 그냥 가볍게 먼저 얘기를 하면, 이건 뭐 특수물건에 대해서 제가 지금 강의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니까, 그거는 이제 우리 뭐 여러분들이 따로 공부를 하시거나 우리 뭐 행복재테크의 실전반이나 고급반이 있어요. 이런데 이런 물건을 집중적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시니까 그런 거 들으셔도 되게 좋겠죠.
어쨌거나 깨알 홍보입니다. 자, 이 지분 매각이라는 건 아까 말씀대로, 어, 말대로 뭐야, 소유자가 여러 명인데 육분의 일이 나왔기 때문에 지분 매각이니까 주의해라 이 소리고요. 입찰외라는 건, 어, 이, 이 토지나 이런 물건 외에도 뭔가가 더 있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살펴보니까 이런 창고나 외양간, 닭장 이런 아이들이 입찰의 물건으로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라는 거는 어, 법원에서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내라, 이 물건을 받고 싶으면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런 이유는 요 물건이 지금 보면 토지가 나오고 건물이 나왔는데 토지가 대지가 열네 평이고 전이, 그러니까 밭, 밭이 구십이 평이래요. 그러면 대지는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필요 없지만 이 밭 농지는, 어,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받아와야지만 이 매각이 만약에 낙찰이 됐어도 허가를 해줍니다. 법원에서. 어, 그러한 이유는, 어, 그 전이라는 거는 농지잖아요. 그러니까 시골의 땅. 이거는 이제 법원에서도 혹시 네가 뭐 이런 투기나 이런 거를 많이 할 수도 있는 사람일 수도 있으니 이렇게 시골에 저런, 어, 농지를 받으려고 하면, 어, 농지 취득 자격, 네가 농사를 짓겠다라는 어떤 계획서를 내서 거기에 대한 증빙을 뭐 읍사무소라든지 면사무소라든지 뭐 이런 데 시군구청에 가서 어, 약간 허가 비슷한, 허가증 비슷한 거를 받아와라. 이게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특별한 문제가 아닌 이상은, 어, 해줍니다. 농지 취득 자격 증명. 여기 가서 농사 짓겠다라고 하면, 어, 어, 그래서 웬만해서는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 사실 나옵니다. 어, 물론 이제 삼백 평 이상이 넘으면 이거는 이제 아예 전문적으로 농사를 짓겠다, 뭐 귀농해서 짓겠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좀 다른 이야기이긴 하지만 한 구십이 평 정도는, 어, 뭐예요? 주말 농장으로 쓰겠다 라고 해가지고 신청서를 내면, 어, 해줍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물 이렇게 우리가 주의사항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긴 하지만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 해결이 안 되는 주의사항은 아니죠. 어, 다만 이제 요런 물건은 특수물건이다 보니까 은행에서 대출은 안 해줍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조금 참고하시고, 그래서 금액을, 어, 뭐예요? 음, 저도 아들한테 오백팔십만 원 갖고 이제 뭐 산을 하나 사줬지만, 뭐 요런 것들 같은 경우에도 본인 아이들의 뭐 쌈짓돈이라든지, 아니 본인의 이제 쌈짓돈 가지고 한번 이렇게 해보시는 거예요. 해보고, 어, 내 내공이 쌓일 때까지 방치해 놓던지 저처럼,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달려들어서 뭐 이쪽 부분을 뭐 공부를 해보시면서 해결을 한다든지 해서 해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까도 영상 보셨겠지만, 어, 그런 저런 집에 내 땅이나 뭐 집이 있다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경치도 좋고. 예, 그래서 한번 오늘 맛배기 형태로 해가지고, 어, 요 물건을 한번 설명을 해 보았습니다. 한번 영상 끝으로 계속 보시면서, 어, 다음, 음, 컨텐츠 뵐 때까지, 어, 안녕.
네, 지금 임장, 어, 물건 나온 곳에 지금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이렇게 여기도 뭐 누가 사시는지 조그맣게, 어, 저 산 위에 중턱에 집이 예쁘게 지어져 있네요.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나팔꽃인가요? 예쁘네요. 음. 그 집이 이렇게 보이죠? 되게 아늑하네요. 음, 이렇게 바닷가 바로 앞에 또 살면 이 습기 이런 것들이 많아서 제주도 같은 경우에도 이 바닷가 바로 앞에는 오히려 관광지나 이런 숙박업 쪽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고요. 어, 중산간 지역이라고 해서 옛날 이제 이효리 씨가 살던 데가 그런 데가 이제 중산간 지역이에요. 그래서 그런 데 살아야지 이제 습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덜하고 소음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뭐 공기 깨끗하고 이런 것도 이제 오히려 어, 조금, 어, 조금 돈이 있는 사람들은 중, 중산간 지역을 찾습니다. 오히려 이제 잠깐 왔다가 가는 관광객들만, 예, 이런 뭐 바닷가 앞이라든지 이런 데를 찾는 편이고요. 음. 자, 지금 좀, 아, 여기는 지금 물건이, 물건이, 음, 저기입니다. 저기에 저 물건인 것 같기도 하고. 음. 저 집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좀 헷갈리긴 합니다.
음. 예, 묘지로 보이나? 이게 무슨 풀인데 묘지 위에 다 폈네. 이 산, 아, 이게 산딸기, 산딸기인 것 같아. 머루인가? 아, 오디인가? 응. 오, 오디인가요? 음. 전망은 좋네요. 음. 창고로 보이는 것도 있고요. 음. 참. 네, 이것으로 스케치는 일단 마치겠습니다.
근데요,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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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유튜브 광고를 건너뛰면, 건너뛰기 하시면 저한테 아무 그 수익이 돌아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귀찮더라도, 어, 그 광고를 틀어놓고, 어, 설거지를 하시거나 뭐 좀 그래 주셔야지, 어, 저한테 좀 광고 수익료가, 예, 들어옵니다. 지금 한 삼만 원 정도, 어, 그 수익이 쌓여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하여튼 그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고, 제가 이제 뜬금없이 뭐 갑자기 특수물건 했다가 또 다른 거 했다 막 이러는데, 그냥 제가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 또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꾸 뭐, 어, 어떤 분들 간혹 이제 혹 어떤 분들이 뭐 정리를 해서 올려라, 아니면 정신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어, 제가 돈을 받으면, 어, 화장도 하고 예쁜 옷도 입고, 어, 강의도 더 준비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 유튜버는 그냥 정말 제가 시-, 일부러 어떻게 보면 제가 시-, 일부러 시간을 내서 그냥 하는 거예요. 공짜로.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화장 안 합니다. 돈, 돈을 줘야지 화장을 하고 돈을 줘야지 예쁜 옷을 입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맨얼굴로 좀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어수선한 면이 있더라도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보는 죄인 거예요. 그냥 아 그래도 그냥 나쁘지 않다라고 하면 들으시면 되고, 괜히 거기다가 막 악플을 달거나 이러지는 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진짜, 아, 끝냅니다. 감사합니다.